저 이제 갈게요. 잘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 빠이. 하나, 둘, 셋. 아, 유튜브 영상 직접 찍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다시피 빠이 빠이 하는 거는 어, 유튜브도 아니고 한국도 아니고 그냥 저의 천집한테 빠이 빠이 했습니다. 보다시피 제가 이사했습니다. 드디어 원룸 벗어나서 좀 더 큰 건강을 생겨서 생활하기도 좀 더 편해지고 또는 특히 유튜브 영상 찍는 거 좀 더 편해지겠네요. 뭐 제가 볼 때 그래요. 오랫동안 유튜브 영상 제작, 아이고 안녕, 누구야 누구야, 아, 어디 가, 아, 인사해야지. 안녕 안녕, 토토입니다. 안녕. 음, 가요 가요. 오랫동안 유튜브 영상 제작 안 했지만 이제부터 훨씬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 포함해서 지금 제작 중인 영상 한 네, 다섯 가지 동시에 제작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위에도 어, 계획된 영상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적어도 한 사 개월 동안 꾸준히 올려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뭐 열심히 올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때 봐요.
얘 봐라. view 되게 좋아해요. view도 너무 좋지 않아요? 어우, 어둡다. 네, 그동안 제가 영상 안 찍는 이유는 제가 딱히 꾸준히 하고 싶은 컨텐츠는 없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영상 만들고 싶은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은 제가 못 맞출 것 같아서 계속 미루고 미루고 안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는 기준이 조금이라도 낮춰서 일단 그냥 찍는 거로 결정했습니다. 언젠가 노력해서 제가 원하는 기준이 나오겠지, 그 생각했습니다. 뭐 봐서. 또 하나는 제가 영상에 자막 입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의 찍는 이미지 뭔가 외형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영상은 더 이상 자막 안 입힐 거예요. 뭐 영상에 자막 아예 없다는 말씀은 아니고 유튜브에서 씨씨라는 거 있거든요. Closed Captions. <clears throat> 거기서 들어가면은 영상 계속 자막 볼 수 있기는 합니다. 거기 영어하고 한국어 시간이 되면 독일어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자막 영상에 입히는 거 싫어하니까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찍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세, 제가 막 세상 재밌는 사람도 아니고 저희 인생에서 막 특별하게 보여줄 만한 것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저희 스스로 저를 막는 것보다 한번 제가 하고 싶고 찍고 싶은 대로 찍는 것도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어, 지금은 저희 인생에서 그냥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소속사도 바꾸고, 어, 제가 소속사한테 관리만 받는 거 아니고 새로운 소속사는 시-, 생긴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래서 같이 방향 잡고 일하게 되는 겁니다. 토토 또 왔어요. 안녕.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에 소속사로 출근하고, 어, 작업하고 미팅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모델도 다시 좀 하-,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소속사도 바꾸고 이사도 가고 유튜브도 다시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은 좀 짧았지만 짧게라도 저의 근황 알려드리고 유튜브에서도 새로운 시즌, 새로운 시작 한다는 소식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은 또 길거나 더 재미있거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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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